이상하게 케이크만 이것만 하고 생일 노래를 부르면 왠지 뭔가 이렇게 막 뭐라 그러죠?
네.
그런 표현을 이렇게 좀 약간 간지럽다? 쑥스럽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생일 노래를 한번 더 쑥스럽게 한번 불러드릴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누. 뭐 앤디 오빠 이렇게 다 같이 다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또 이렇게 생일 케이크까지 준비를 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항상 함께해라고 또 피켓을 들어주셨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예, yes! 이거는 그 이제 준코 이런 데서 많이 나오고 막 이렇게 갑자기 막 춤추고 막 이러잖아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자, 이제 소원을 비시고.
네, 소원 빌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또 깜짝 선물까지 또 준비해 주셨고 또 피켓도 함께 다 같이 들어주시면서 서프라이즈 해 주셨습니다.
아이고야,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팬들과 단체 사진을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사진을 먼저 찍을까요? 알겠습니다.
아, 예, 찍어주세요.
아, 예, 이쪽에 찍으시는군요. 예. 그럼 이거 치워드릴까요?
왼쪽부터요?
아, 한쪽 한쪽. 예. 아, 가운데. 예, 예.
다 나와요?
아, 케이크 들고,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예, 제가 오도방정을 지금 떨고 있어서. 아, 치워드릴까요? 예, 죄송합니다. 아, 안 치운가요? 예, 죄송합니다.